자, 산술연산자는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, 나머지 연산을 수행하는 연산자입니다. 사용하는 기호는 플러스, 마이너스, 별, 슬래시, 퍼센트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 플러스 기호 같은 경우는 두 값을 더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고요. 마이너스는 두 값의 차이를 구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고요. 곱하기는 두 값을 곱하는 연산자입니다. 슬래시 같은 경우는 두 값을 나누는 연산자고요. 그리고 퍼센트 같은 경우는 두 값을 나눈 뒤에 나머지 값을 구하는 연산자입니다. 자, 한번 플러스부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int 타입의 변수를 두 개 선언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값을 더한 뒤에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num 일 플러스 num 이. 자, 이렇게 하면은 num 일에는 값이 이십이 들어있고 num 이에는 값이 십이 들어있으니까 두 값을 더했을 때 삼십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여기는 삼십이 들어가게 되고요. 삼십이 출력이 돼야 될 겁니다. 실제로 삼십이 출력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삼십 출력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플러스 기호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주게 되면 num 일에는 이십이 들어가 있고요. num 이에는 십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십 빼기 십은 십이 나와야 될 겁니다. 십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자, 이렇게 곱하기도 해보겠습니다. 자, 곱하기 하면 몇이 나와야 될까요? 하나, 둘, 셋. 네, 이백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. 나누기 하면 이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. 퍼센트 하면은 하나, 둘, 셋. 네, 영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, 나머지 전부 다 JAVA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.